예, 우리 예수를 믿는 모든 성도님들은 반드시 세례를 다 받아야 합니다. 예, 세례의 뜻은 뭐냐 하면 첫 번째로는 죄를 씻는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그랬습니다. 물로 씻는다는 의미가 있어요. 또한 예수님과 연합되었다는 상징입니다. 우리 로마서 육 장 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로 알지 못하느냐 그랬습니다. 예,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이제 예수님과 하나가 됐다는 뜻으로 세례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례에는요, 물세례와 성령세례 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예, 물세례는 우리가 잘 아는 요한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을 세례 요한이라고 합니다. 우리 누가복음 삼 장 삼 절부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이 요단강 구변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그랬어요. 이처럼 물세례는 신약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사역자로 부름받은 세례 요한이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에는 물세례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주의 종들, 목사님들이 집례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평신도가 세례를 집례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이 이처럼 세례를 베풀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처럼 요한은 자신은 물로 세례를 주지만 내 뒤에 오시는 일은 물이 아니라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분이 오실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했어요. 우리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그랬습니다. 여기에서 그는 누구를 가리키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령 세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요, 승천하시면서 너희들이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성령 세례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죄 용서받은 성도들에게 성령께서 그들에게 처음으로 임하시는 걸 갖다가 성령 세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랬어요. 그래서 성도들에게 처음으로 성령이 임재하는 것, 성령으로 인침을 받는 것, 또 다른 말로 하면 이걸 성령의 내주라고 그래요. 성령이 성도들 안에 들어오시는 것을 성령 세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 세례 받으신 분, 여러분 안에는 지금 성령 하나님이 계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고린도 삼 장 십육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어요. 여기 중에서도 성령 세례 받으신 분들이 계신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성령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들어와서 함께 하시는 것이죠. 근데 성령 세례를 안 받은 분은 여기 앉아 계셔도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안 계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크리스찬이 아니라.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즐거운 제자교회 멤버는 될 수 있어요. 하늘나라의 하나님 자녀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성령 세례는 반드시 받아야 돼요. 그래, 이 성령 세례를 받아서 받은 사람은 예수님과 신비하게 연합된다는 뜻이에요. 우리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과 연합되게 하고 또 예수의 영이 성령이 우리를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함께 살아가게 하시는 분이 성령이신데 그 성령이 성령 세례를 우리에게 오셔서 지금도 우리 안에 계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다 물세례는 받으셨죠? 물세례는 육체에 행해집니다. 물세례는 사람이 줘요. 그러나 성령 세례는 우리 영혼에게 행해집니다. 이 성령 세례는요, 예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요, 우리는 이 물세례와 성령 세례를 두 가지를 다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불가피하게 물세례는 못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성령 세례는 반드시 받아야 돼요. 꼭 받아야 돼요. 받지 않으면 큰일 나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왜냐하면 성령은요 우리를 거듭나게 하거든요. 예, 그래서 성령 세례는 우리가 거듭났다는 표시이기도 해요. 또 디도서 삼 장 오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그랬어요. 그래야 성령 세례를 받아야 이분이 거듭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늘나라는요 교회 다닌다고 가는 게 아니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성령 세례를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성령 세례가 받으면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신다고 했죠. 내주하신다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해줘요. 보증해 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갈라디아 사 장 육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여기서 보시다 그 아들의 영이 누구죠? 성령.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증거하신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런데 이게 물세례를 먼저 받아야 하냐, 또 성령 세례를 먼저 받아야 하냐, 이렇게 우리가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무엇부터 받아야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순서는 관계없어요. 자, 성경에 보니까 물세례를 받고 성령 세례 받은 분들이 있어요. 에베소 성도들입니다. 에베소 성도들은 먼저 회개의 세례인 물세례를 받고 난 후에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할 때 성령이, 성령 세례가 임했어요. 우리 사도행전 십구 장 오 절에서 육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그랬어요. 여러분들 이 중에 물세례 받으신 분들은 반드시 성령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물세례도 또 안 받으신 분들이 계셔. 이제 물세례는 받으셔야 돼요. 우리 오월 십이일 날 우리 세례를 지금 집례하려고 하는데 혹시 세례를 안 받으신 분들은 신청하셔서 다 그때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또 물세례보다 성령 세례를 먼저 받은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물세례를 받은 분이 있어요. 우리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 이방인이며 로마의 백부장인 고넬료 가정이 베드로를 초청해서 그 가족과 친구들이 다 모여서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때 듣고 있던 모든 사람들 가운데 성령이 임했어요. 우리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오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을 말미암아 놀라니 그랬죠. 여기에서 보십시오. 베드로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이 그 말씀 듣는 사람들에게 다 내려오셨어요. 오늘 우리 즐거운 제자교회도 이곳에 지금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이 다 내려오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다 성령 세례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야, 그래야죠. 말씀을 들을 때 갈급한 심령으로 말씀을 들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다 성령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성령 받는 것을 보고는 베드로가 아, 이 사람들에게 물세례를 주는 것이 뭐가 문제겠느냐. 그리고는 사도행전 십 장 사십칠 절에 그들에게 물세례를 다 베풀어 주십니다. 시작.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성령 세례부터 먼저 받은 거예요. 교회를 나와서요, 물 세례를 안 받았어도 성령 세례부터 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순서는 관계가 없어요. 또 물 세례와 성령 세례를 동시에 받은 분이 계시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가셨어요. 요단강에 받으러 가니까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어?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하는데 왜 나에게 오셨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니다. 네가 나에게 세례를 베풀어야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의를 행하는 것이다 하면서 겸손하게 세례를 받으셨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영적인 예수님이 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는가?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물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어요. 아까 죄를 씻는다는 의미가 있다고 했잖아요. 죄사함을 얻게 하는 게 물 세례거든요. 예수님이 왜 물 세례를 받으셨냐? 이것은 영적인 의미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구약의 제사제도를 보면은요, 우리 백성이 죄를 지으면 죄 없는 양이나 염소나 소를 끌고 와서 그 동물에게 안수를 하고 죄를 전가시키고 그걸 제사장이 잡아서 그 피를 가지고 그 백성의 죄를 다 용서함 받잖아요. 이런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죠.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했어요. 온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런데 그때 양을 잡아서 피를 가지고 하나님께 신원하신 분은 누구냐? 제사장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스가랴의 제사장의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고 온 인류의 죄를 다 지금 전가시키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누가요? 제사장이던 세례 요한이. 그래가지고 이 세례식은요, 죄를 용서하는 세례식이 아니라 영적으로 온 인류의 죄를 예수님의, 하나님의 어린 양한테 전가시키고 그 예수가 어떻게 되느냐? 광야로 가서 아세셀 염소같이 십자가에서 찢기고 죽음으로 온 인류의 죄를 다 대속하는 예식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은요, 세례 요한한테 가서 제사장이었어요. 세례 요한이. 그때 예수님 앞에다 모든 인류의 죄를 다 전가시키는 거예요. 이게 세례의식이죠. 그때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께 임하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그러셨어요. 예수님이 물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 세례가 같이 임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성령으로 이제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물세례를 받았으면 반드시 성령 세례 받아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남녀가 결혼하기 전에 먼저 뭘 하지요? 약혼을 하지요. 혼인 정혼을 하지 않습니까? 당신하고 나하고 이제 결혼을 하기 전에 약속을 하잖아요. 이걸 정혼이라고 지요. 그리고 나중에 결혼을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저는 물세례는요, 예수님과 약혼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당신을 사랑해요. 약혼이에요. 그리고 성령 세례는 뭐냐? 예수님과 연합되는 거예요. 하나 되는 거니까 결혼이나 마찬가지예요. 할렐루야. 그래서요, 약혼을 안 하고 결혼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물세례를 안 받고 성령 세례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약혼을 했는데 결혼식을 안 해. 부부가 됩니까? 안 됩니까? 그러니까 물세례만 받고 성령 세례를 안 받으면 예수님과 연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은 물세례만 받으신 분은 뭔만 했어요? 약혼만 한 거예요. 결혼식 언제 하려고요? 결혼식을 해야 같이 살 거 아니에요. 예수님과 하나 돼가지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물세례만 받았으면 예수님과 정혼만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세상을 떠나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다 들어가야죠. 우리는 신부로서 들어가야 하는데 물세례만 받으신 분은 약혼만 했기 때문에 그 혼인잔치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거듭나야 들어갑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약혼은 안 할란가도 결혼은 반드시 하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를 다 하면 확실하죠. 두 가지를 다 하면 확실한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성령 세례 받아야 돼요. 그러면 성령 세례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받을 수 있느냐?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니까 오늘 아침에 뭐라고 한 거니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오늘 성령 세례 못 받으면 목사님 책임입니다. 그러더라고요.
다 성도들은 준비하고 왔대. 그러니까 오늘 성령 세례를 다 받고 싶어서 왔는데 성령 세례를 못 받는 것은 목사님 책임이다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벌써 책임을 다 떠넘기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령 세례는 여러분이 달려있는 것이 목사에게 달려있는 게 아니에요. 잘 들어보세요, 오늘. 여러분, 성령님은 거룩한 영이시잖아요. 하나님의 영이시니까 성결의 영이에요. 깨끗한 영이에요. 제가 눈꽃만큼도 깨끗한 영이에요. 그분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려면 우리 영혼이 어떻게 돼야겠어요? 깨끗해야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 새 옷 입고 깨끗하면 흙탕물이 있으면 어떻게 가죠? 피해가죠. 피해가죠. 그러나 옷이 더럽고 뭐 별 또 세탁 곧 해야겠다 하면 흙탕물이 있어도 그냥 첨벙첨벙 가버려요. 튀기든지 말든지. 마찬가지예요. 성령님을 모시려면요, 내 영혼이 깨끗해야 합니다. 그래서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는요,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할렐루야! 목사 책임입니까? 여러분 책임입니까? 그렇죠. 여러분이 죄사함 받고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요. 죄사함 깨끗해져야 돼요. 다 죄 용서 받으시면 여러분 심령에 성령이 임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두 번째로는요, 갈급한 영적 목마름이 있어야 돼요. 우리 이사야서 사십사 장 삼 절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내 자손에게 나의 복을 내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목마름이 있어야 돼요. 아, 갈급한 심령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목마르면 뭘 찾게 되죠? 물을 찾게 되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요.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칠 절에서 삼십구 절에 보니까 목마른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생수를 부어준다. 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명절 끝날 그 큰 날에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그랬습니다. 목마른 자들, 하, 나도 성령 받고 싶다.
성령 세례 받고 싶다 사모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목이 막 영적으로 갈급한 사람은요, 물을 찾아 헤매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목이 너무 마르니까 물을 찾아 막 헤매는 거예요. 하, 어디가 생수가 있는가. 야, 목마른 사슴이 온 산을 막 다 뒤지고 헤매는 거예요. 같이. 왜? 목이 마르니까. 갈증. 그래서 성령에 대한 영적 목마름이 있는 사람들은요, 이 성령, 생수 이걸 얻기 위해서 온 걸 찾는 거예요. 찾는 거예요. 어디가 성령 세례 받을 수 있는가? 내가 어떻게 하는가? 그래서 이처럼 사모하는 영혼에게 성령 세례가 주어진다는 것이죠. 우리 시편 백칠 편 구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 주심이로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두 번째까지 우리가 살펴봤어요. 여러분이 성령 세례를 받아야 한다는 거 이제 알아요. 내가 회개해야 한다는 것도 알아요. 그런데 아직도 영적 목마름이 없다는 거예요. 주실라면 주시고, 오실라면 오시고, 말라면 마시고. 갈급함이 없어요. 여러분, 갈급해야 합니다. 붙잡고 매달려야 돼요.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때 저도 성령을 사모해서 성령 받아야 한다고 해서 성령을 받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했어요. 어떻게 하면 성령을 받을 수 있을까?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어떤 집회 같은 데 있으면 성령 받고 싶어가지고 막 갔어요. 그랬더만 거기에 원장님이 뭐라고 한 거니, 산에 가서 소나무 뿌리를 뽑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애절하게 붙잡고 매달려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나무 뿌리를 뽑으러 갔습니다. 그래야 되는지 알았어요. 그러고는 제가 산에 갔습니다. 그때 여름이었습니다. 모기가 얼마나 많습니까? 산의 모기는 또 크기도 합니다. 그죠? 한 방 물리면 이만큼씩 부어요. 저기 제가 전라남도 장성에 가가지고 산에 올라가서 그냥 예, 성령 안 받으면 나는 이제 죽는다. 어, 성령을 받아야 한다. 그 사모하는 마음으로 가서요. 쥐, 소나무 뿌리가 왜 이렇게 깊이 박혀갖고 안 뽑아지는 거요. 매달려도 매달려도 안 돼. 모기는 계속 물고. 이게 성령의 불을 받아야 하는데 모기가 물려가지고 더 부어오르려고 있어. 더 열받, 열은 열은 나긴 나더라고. 모기가 물어갖고 열받아요. 성령의 불을 받아야 하는데. 아이고, 그래도 안 돼요. 밤새도록 해도 안 돼. 안 오셔. 그래갖고 또 내려왔어요. 내려와가지고 이제는 금식을 하는 거야. 왜? 야, 이거 이렇게 갖고는 안 된다. 금식을 하면서 쥐, 성령 받아야 합니다. 야, 금식하면서 이제 나중에는 성령이 임했어요.
할렐루야. 네. 여러분 갈급해야 돼요. 이렇게 성령을 사모해야 돼요. 그렇지 대충 받긴 받아야 할 텐데 이렇게 해야 하고, 여러분 그렇게 받아갖고는요 성령을 너무나 쉽게 잊어버려요. 무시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린아이들도 보십시오. 장난감 사둘라온 대로 다 사주면 애가요 하루 갖고 놀고 다 핑계쳐갖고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 그러나 애기가 사둘라 하는 거 안 사줍니다. 계속 막 조릅니다. 애기가 한 달, 두 달 그걸 막 엄마한테 졸라갖고 졸라갖고요 그걸 자기 손에 가졌을 때는요 이거 절대 함부로 안 해요. 왜? 잘 때도 보동고 자요. 혹시 잊어버릴까 하면서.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가 사모해가지고 어렵게 얻은 것은요 절대 함부로 하지 않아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성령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걸 쉽게 얻었다고 생각하면 에이 또 받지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야. 여러분 성령 세례는 일, 일평생 한 번만 딱 임하는 거예요. 한 번 딱 오시면 절대 안 떠납니다. 할렐루야. 성령이 한 번 오셨다가도 나갔다 들어왔다 안 하는 거예요. 성령 세례는 한 번 임해버리면 딱 여러분 안에 계속해서 영원토록 함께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요 하나님께서는요 이처럼 갈급한 사람에게 소중하게 성령을 찾는 사람에게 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성령을 세례를 받으려면 어떻게 하냐? 아까 저도 말씀드렸잖아요. 막 소나무를 뿌리를 뽑는 정도로 애절하게 매달려야 돼요. 간절하게 해야 돼요. 그러면 주신대요. 누가복음 우리 십일 장 십삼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좋으신 분이야. 우리에게 더 좋은 걸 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물며 여러분 자기 아들도 우리에게 내어주셨어요. 아끼지 않고 십자가에 내어주신 분. 우리에게 아들도 주었는데 뭘 못 주겠어요. 그래 우리가 간절히 구하면요 성령을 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늘 승천하시면서 너희도 성령 세례 받으라고 했잖아요. 그 말씀을 듣고 초대교회 마가다락방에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모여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왜? 예수님이 성령 세례 받는다고 했으니까, 주신다고 했으니까 받기 위해서요. 전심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막 전심으로 매달리는 거예요. 매달리는 거예요. 주여 성령 받아야 합니다. 매달릴 때요 열흘 만에, 열흘 만에 며칠이요? 열흘. 최하 열흘은 기도해야지. 새벽 예배 나오라니까 삼 일 하다 가버려.
열흘 만에 얼마나 전심으로 오로지 성령. 그때요 성령이 바람 같던 성령, 불 같던 성령이 그 백이십 명 성도들의 머리 위에 쫙 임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더니. 이야, 불세례를 받은 거예요. 성령이 한 분에게 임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도 이처럼 다 불세례를 받기를 소원합니다. 저는 기도하고 있어요. 저여, 주여, 저에게 주셨던 오셨던 성령님, 우리 즐거운 제자교회 성도들 한 영혼도 거저가지 않고 다 성령이 충만하게 해주시죠. 성령 받아서 새 사람 되게 하시고 거듭나서 한 영혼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천국 가기를 소망하는 게 제 소원입니다. 우리 즐거운 제자교회 성도들 오늘 말씀과 같이 다 성령 세례 받아서 새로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